어느 순간 이렇게 돌변하는 그 모습이 굉장히 무섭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괜찮아.
화가 잔뜩 났다.
화가 잔뜩 나서 지금 열이 엄청 받은 거야.
<gasps> 표정 봐요.
네. 안녕하세요. 강아지가 점프했을 때 허리를 숙이거나 아는 척을 하거나 왜 그러니라고 하거나 그러지는 말아주세요.
네. 예, 예, 예.
가만히 있어주세요. 제가 이제 들어가 볼게요.
네.
뭐 괜찮을 거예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보세요. 네. 자, 여기 우리 앉아보시죠. 앉아보시죠. 네, 네, 앉아보시죠. 조금 기분이 나쁜가 보다. <laughs> 지금 이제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제
경계하는 것 같아요.
경계하는 것 같아요.
예.
옳지. 대단하시네. 이제 괜찮다. 이제 줄 한번 풀어주세요.
아.
네. 이러다가 제가 갑자기 일어나면 짖는 거죠.
네, 그쵸, 그쵸.
보호자님도 수고하셨어요 라고 일어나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지금 보시면은 별이가 도와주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별이가 도와주고 있죠.
별이가 진짜 대단하다.
와.
지금 보시면은
별이가 못하게 하는군요.
못하게 하네, 별이가.
보호자님이 저렇게 적극적으로 막아야 되는데 적극적으로 안 막으니까 지금 별이가 하고 있죠.
예. 아.
네. 별이가 지금 우리 강다리한테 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친구가 뭐라 그래요? 보호자님 짖고 있죠. 어떻게 좀 해봐. 그냥 강다리만 좋아하지 말고 어떻게 좀 해보라고. 지금 얘가 이러고 있죠. 겁이 되게 많은 강아지예요. 겁이 엄청 많은 강아지. 그리고 별이 같은 경우에는 저 핥잖아요. 이게 애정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지금 주둥이로 쿡쿡 찌르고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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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보이시죠?
예, 예.
이게 어떤 거냐면요.
예.
정신 차려. 뭐 하는 짓이야.
아.
정신 차리라고 지금 이런 뜻이에요.
그만해라, 그만해라.
네.
못하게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이러다가 강다리가 나이가 훨씬 더 많이 들어서 아프면 별이는 강다리를 공격할 거예요.
네.
짖을 때 통제가 안 된다고 좀 하셨는데 그게 짖을 때 통제가 안 되는 이유가 통제를 제일 잘 하려고 하지 않아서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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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상시에 아무것도 통제하지 않으려고.
네.
이제 그 이유가 어쩌면 좋아해서일 것 같아요. 그리고 먹이를 줄 때도 보면은 이 친구가 앉아라고 해서 앉는 게 아니라 얘가 보호자님한테 앉아라고 해서 보호자님이 간식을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보호자님 옆에 가면 제가 평상시에는 어떻게 행동해요?
이제 경계하죠. 저걸 뺏을까 봐 제가. 예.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들리면서 예, 그렇게 오지 말라는 이제 표현을 하면서 이제 계속 저거를 물면서 이렇게 있거든요.
으르렁 표현을 해요. 그러면 지금 휴대폰 쪽까지 한번 가보실 수 있으세요?
네네네네, 네네.
그러면 휴대폰 쪽까지 가서 앉아보세요.
네네.
긴장된다 하면 안 하셔도 돼요.
네네.
지금도 보호자님, 자, 거기 계셔 보시고요. 잠시만요. 보호자님, 저 친구 얼굴 표정이요.
예. 예. 이런 표정이 이제 나와요. 이제 조금 전이다. 내가 아직 공격 전이다라는 표정.
Food aggression이라고 그래서 모든 강아지들이 조금씩 있는데 실제로 이런 걸 표현하면서 주변에 공포심을 느끼게 한다든지 물게 한다는 거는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혹시 지금 보호자님 더 가까이 가실 수 있으세요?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안 되겠으면 하지 마세요. 보시죠. 됐어요. 지금도 표정이 되게 안 좋네요. 가만히 있어 볼게요.
야, 쟤 눈 봐라.
그니까요. 눈이.
지금도 보시면 긴장을 하고 있어요. 으르렁까지는 하지는 않네요.
응,
네. 이게 어렸을 때 음식을 주고받는 연습을 좀 꾸준히 해왔었으면은 문제가 전혀 없었을 건데 아마 저 친구가 주고받는 연습보다는 그냥 이것도 내 거야, 저것도 내 거야, 다 내 거야. 이제 그럴 때마다 아마 보호자들이 아유 알았어, 저 먹어, 줘, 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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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응.
아유 으르렁도 귀엽네.
응, 응.
야, 성격 나빠져, 그냥 줘. 많이들 이러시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은 내가 참는 것도 모르고 아, 내가 항상 먹이를 뺏겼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저래요. 솔직히 말해서 보호자님의 안전이 조금 걱정이 돼서 제가 할 거예요. 앉아보세요. 일로 와서, 일로 오세요. 네. 아? 혹시 여기 테니스 라켓 있나요?
아, 그것도 이게
테니스 라켓?
테니스 라켓? <laughs> 이제 강 선생의 진면목이 나오는 것 같은데?
테니스 라켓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친구가 물어도 그게 플라스틱 줄이기 때문에 심하게 상처도 나지 않고 또 제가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테니스 라켓이 필요했었고요. 그거는 뭐 아무나 따라하지 않기를 바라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우선 내가 이걸 한번 줘볼게.
이것보다는 이게 더 맛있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뼈가 얼마나 좋은데, 그지? 그래, 그래, 그래. 알겠어. 괜찮아.
화가 잔뜩 났다.
화가 잔뜩 나서 지금 열이 엄청 받은 거야.
<gasps> 표정 봐요.
나쁜 개라서 그런 게 아니라 모든 개들은 그럴 수 있어요. 가지마. 괜찮아. 가지마. 일로 와. 이거 잠깐 내려놓고 우리 다시 한번 해보자. 응? 간식을 줄 거야. 알았지? 이거 먹어. 정말 맛있다, 그지? 예. 어이구. 달라고 하지 말고 네가 나한테 뭔가를 보여줘. 할 줄 알지? 그렇지.
오, 와. 말 잘 들었다.
이번에는 장다리 앞에다 둘 거고요. 냄새 맡게 해보죠. 강다리 이리 와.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
오, 냄새 한번 맡더니.
오. 뒤로 물러났고요. 나한텐 규칙 있어? 지키기만 하면 돼. 한번 아까하고 비슷한 모습 한번 취해 볼게요.
오!
자, 쟤는 사실 저걸 원하지 않아요. 지금까지 전혀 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뺏으려고 하는 것이 저 친구한테 다시 그냥 저걸 지키는 행위를 유도하고 만들었어요.
아. 예예예예.
그렇다면 지금까지 12년 동안 꽤 오랫동안 보호자님한테 이제 앙 하면서 뺏고, 그럼 안 돼, 안 돼, 저거 먹으면 안 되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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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이고 안 돼, 뭐 이렇게 이게 이제 반복됐던 거죠.
예. 예예. 예예예. 예 맞아요. 예.
지금도 보세요. 사실 저거 전혀 관심 없거든요. 자, 우선 이 친구한테 한번 천천히 해보자. 강달아, 나쁘지 않아. 너가 그거 먹는 게 나쁜 거는 아니야. 근데 가끔씩 좀 위험할 때가 있잖아, 그지? 그래서 내가 그거를 좀 갖고 싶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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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어이구. 우리 저 내려와서 하자. 혹시 모르니까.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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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발을 공격하는 거야.
자, 괜찮아. 발을 많이 물어봤을 것 같아.
예 예. 맞아요.
네, 왜냐면 지금도 다리를 물려고 하거든요. 괜찮아. 자기도 조절하지 못할 거예요. 이해하는 게 힘들 거예요.
저렇게 자꾸 뺏겨봐야 돼.
라켓 쓰는 게 훨씬 더 안전할 거야. 괜찮아. 얘가 지금 원하는 건 하나예요. 뭐 이거예요. 빨리 주기를 원할 거예요. 빨리 주기를요.
예.
지금 얘는 규칙 배우는 건 너무 귀찮아요.
음.
지금 12년 만에 처음으로 뺏긴 거 아니에요?
그래.
그쵸, 그쵸, 그쵸.
얼마나 당황스러울까.
지금 이 친구한테는 기술이 들어가는 거는 좀 나중에. 지금은 다른 거 없어요. 뭐 애정하는 거, 무릎 위에 올라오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싹둑 잘라야지. 그렇지 않고서는 지금 내가 쓰던 기술들이 있는 거예요. 어떡하지? 저 사람이 간식을 갖고 있네? 나 저 간식 먹고 싶은데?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좋지? 앉아야 되나? 엎드려야 되나? 한번 앉아볼까? 오케이. 간식이 나와요. 한마디로 좋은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아마 문제가 있을 겁니다.
지금도 이걸 원하지 않았었어요.
네.
지금 아마 보는 거예요. 네.
습관적이야, 그지?
예.
잘못된 습관이야, 지금.
괜찮아. 강달아, 이거 줄 수 있다니까? 너무 익숙해졌어요. 그냥 협박하는 게.
응.
그렇지. 근데 있잖아. 그렇지. 근데 있잖아.
오, 앉았어.
조금 더 다른 걸 좀 원해. 엎드리면 줄 거야. 엎드려 할 줄 알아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오케이.
뭘 더 원하는 거야?
뭘 하는 거야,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지금도 보면 이 친구가 원하는 시간을 넘었어요. 빨리 줘야 되는 시간을 넘었어요. 그런데 제가 왔다 갔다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이렇게 있으니까 좀 당황했을 거예요. 아이고, 눈도 그렇게 좀 안 좋구나.
혼란스럽나 보다.
아, 왜냐면 지금까지 그 모든 걸 으르렁거리면서 해결했는데, 이제 으르렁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갑자기 속이 뒤집어지는 거지.
그래도 좀 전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앉으면 줬는데.
아까 줬는데 앉으면 지금 앉아도 안 주잖아. 하, 뭘 어떡하라는 얘기야, 나보고. 아, 우리 강선생 질기다.
오, 갔다. 오, 갔다. 오, 갔다.
지쳤어, 지쳤어.
야, 와,
이야, 이야,
아, 진짜 박수가 나온다,
이거 진짜.
이야, 이야, 엎드렸어.
진짜.
와.
엎드려.
힘내라 강다리.
지금 이게 이 뼈에 대한 소유욕이나 이 뼈를 봤을 때마다 화를 냈어야 되는 상황을 연출하는 거나 이 모든 것들을 완화시킬 수 있어요.
네.
지금 이 친구는 엎드려를 몰라요.
예.
그냥 단지 엎드려라는 상황을 이 친구가 만들면, 엎드려를 만들면 저는 그게 보상만 주는 거고요.
예예예예예. 예예예.
지금 엎드려를 가르치는 것 같지만 사실 엎드려가 아니라 이 뼈에 대한 관심을 주지 마라. 이 뼈가 옆에 있어도 상관없어.
응.
이제 그것만 연출하고 있는 거예요.
예예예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친구도 충분히 저한테 집중해주고 있죠.
예예.
그래서 저도 집중을 해줘야 돼요. 서로 노력하는 거예요.
네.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런 거 안 하다가 12년 만에 처음인데 어떻게 잘할 수 있겠어, 그지? 엎드렸어요. 엎드렸어요. 제가 이걸 잡을 거고요. 얌전하니까 간식 줄 건데요. 요번에 큰 거 줄게요. <laughs> 어이구 잘했네. 어이구 잘했네. 어이구 잘했네. 한번 냄새 맡고. 보호자님 평상시에 이런 거 교육 해보신 적 있으세요?
먹을 거 줄 때 그냥 앉아 기다려. 그 정도?
그걸 이렇게 오랫동안 한 적은 없죠.
그쵸. 이렇게 오래까지 한 적이 없죠.
지금 보시면 얘의 장단에 제가 맞춰서 간식을 주는 게 아니에요.
네네.
많은 보호자님들이 잘못하시는 게 강아지의 장단에 내가 그냥 빨리 맞춰줘요.
예. 예예예예.
그래서 보호자님 지금도 앉아 기다려 했다라고 하지만 보호자님 시킨 게 아닐걸요?
예예예.
그냥 보호자님이 간식 들면 얘 오토매틱으로 앉아 기다려 하죠.
예예예.
그럼 보호자님이 시킨 게 아니에요.
예예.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이제 뭐
말 잘 듣는다, 이제.
먹이를 되게 좋아한다면 교육이 얼마든지 잘 될 거라는 거거든요.
네.
만지지 말고,
아, 네네. 아, 이렇게 쓰다듬는 거.
이뻐하지도 말고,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아.
그리고 말을 걸지 마셔야 돼요, 이 친구한테.
아. 항상 오면은 집에 이제 직장 갔다가 왔을 때 애들이 자고 있는 경우도 많고 이럴 때 애들이 세 마리의 강아지가 너무 다 반갑게 이렇게 맞아주는 게 너무 좋은 거죠.
네.
저는 뽀뽀를 하고 막 이렇게 해주는데 그런 것도 하면 안 되는 거죠.
미안하면 전혀 하면 안 돼요. 왜 하면 안 되냐면 보호자님의 애정은 깨끗하게 애정만 주는 게 아니었었어요.
예. 예. 예.
미안해서 애정, 사랑해서 애정, 얘가 미워서 애정, 걱정돼서 애정.
모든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보호자님, 우리 보호자님이 정돈되어 있는 감정으로 이 친구한테 애정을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직 보호자님이 그런 정돈되어 있는 감정을 강아지한테 깔끔하게 전달하는 게 부족하니까 먼저 첫 번째로 주지 말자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영영 영원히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잘못될 때만 주니까 그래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보호자님이 이 친구가 마지막에 갈 때 어떤 소리 듣고 싶어요?
어디를 가요?
갈 때 어떤 소리 듣고 싶어요?
어디를 가요?
나중에는 떠날 거 아니에요.
아, 떠날 때? 나 잘 살다 간다.
네? 그런데 지금 그 소리 들을 수 있으세요?
아니요. 못 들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보호자라면은 그 소리 듣고 싶어 해요. 당신이 내 보호자였어.
네.
행복했다라고. 당신이 내 보호자였어.
네.
행복했다라고. 저도 그래요. 저도 12살짜리 강아지가 있어요.
네.
저도 제가 원하는 게 그 소리 듣고 싶은 거예요. 나 당신이 내 주인이어서 너무 좋았어. 너무 행복했어라고요. 그래서 살도 빼야 돼요. 사회성도 길러야죠.
네.
저기서 혼자 살면 어떡해요? 얼마나 불쌍해요.
네. 근데 사회성 기르려면 이게 거쳐져야 그죠.
당연하죠. 보호자님한테 잘해야지 밖에서도 잘합니다. 집에서는 완전 뭐 이상하게 행동하면서 밖에서 강아지들하고 친구가 되는 경우는 인간밖에 없어요. 우선 좀 정돈을 해보자고요.
네.
알았죠?
네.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습니다.
네. 잘해야죠. 잘하려고. <laughs> 잘하려고 신청까지 하고 한 거니까.
잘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호자님도 대단한 거예요.
네.
이게 신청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또 보호자님도 사실 얼마나 노력했어요. 근데 잘 안 된 건데.
네. 알겠습니다.
살도 빼고 핫하게 보내야지. 핫하게 보내야지. 저기 나중에 너 남자친구도 만나고 얼마나 좋아, 그지? 니 무슨 소리 하는 줄 알아? 알아 너?